한화솔라에너지는 서울시와 함께 올해부터 차량기지, 체육관 등 대규모 건축물 옥상과 시사나 공공시설물을 활용한 태양광 발전시설을 설치하기로 했습니다. 약 삼천억 원 규모의 투자를 통해 백 메가와트의 태양광 발전시설을 설치하며 고효율 발전 성능을 최적의 상태로 유지할 수 있도록 운영과 관리를 할 계획입니다. 보도에 김나영 기자입니다.
한화솔라에너지는 지난 십삼 일 서울시 서소문청사에서 신지호 한화솔라에너지 대표이사와 김상범 서울시 행정일 부시장 등 양측 관계자가 참석한 가운데 이천십사 년까지 약 삼천억 원을 투자해 서울시의 백 메가와트 규모의 태양광 발전시설을 설치하기로 하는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한화솔라에너지는 서울시 산하 공공시설을 활용해 태양광 발전 사업을 추진하기로 했으며 서울시는 원활한 사업 진행을 위해 시설물 사용과 인허가 절차 간소화 등 행정적 지원을 할 계획입니다. 총 백 메가와트 규모의 태양광 발전시설은 매년 약 백십 기가와트시의 전력을 공급하게 되며 이는 서울시 삼만 오천여 가구가 일 년간 사용할 수 있는 대규모 전력량으로 최근 문제가 되고 있는 전력난 해소에 도움이 될 전망입니다. 환경 측면으로는 약 사만 육천오백 톤의 탄소를 절감해 약 삼만 사천팔백 그루의 소나무를 심는 것과 동일한 효과가 발생합니다. 서울시는 한화솔라에너지의 태양광 발전시설 투자는 상당히 의미 있는 사업으로 향후 신재생에너지 보급 사업의 새로운 전환점이 될 것으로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한화솔라에너지는 친환경적 에너지 이용이 미래의 에너지 문제 해결을 위한 중요한 과제임을 서울시와 인식을 같이하고 태양광 발전 사업 투자를 통해 신재생에너지 산업 육성에 상호 협력해 나갈 예정입니다. 에이치비씨 뉴스 김나영입니다.